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쯤 연평도 지역에 포탄 이십여 발이 떨어졌습니다.
아, 현재 곳곳에서 화재 중이며 연평도 지금 피해 상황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민간인이 살고 있는 마을에 쏠 줄은 꿈에도 몰랐던 거죠.
하늘만 이렇게 쳐다봤어요. 이제 저쪽으로, 북쪽으로.
생사가 걸렸으니까 뛰어야죠.
이렇게 죽는구나라고 그때 생각했죠.
저는 지금 연평도에 나와 있습니다. 십사 년 전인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이 평화로웠던 작은 섬은 북한군의 갑작스러운 포격으로 일상의 평화를 잃었습니다. 연평도 주민들은 여전히 그날의 기억을 생생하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궁금해 이번 시간에는 연평도 주민들을 만나 그날의 기억과 여전히 남아있는 아픔의 흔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 지금 저, 저거 있잖아, 이 층 집.
네.
거기서부터 다 포격 맞았던 집이야.
아, 아, 저 이 층 집 포격 맞았어요?
네, 그 포격 맞아서 새로 진 거예요.
아.
그리고 이 앞집으로도 막 저기 타고 그 저런 거 처마 같은 거 막 탔지.
어.
그런 거 다 보수한 거예요.
어, 그때 마음 되게 안 좋으셨겠어요?
어, 불안하고 막 무서웠지. 여기 누가 사람 살겠냐고. 이제 여기 못 산다 하면서 막 그랬어.
포격 받았을 때 광경이 어땠어요?
이게 뭐 어디서 떨어졌는데 누구네서 떨어졌는데 이런 거 파악할 시간도 없고 일단은 생사가 걸렸으니까 뛰어야죠. 튀듯이 튀었죠. 뭐 위로 튀고 저리 튀고 뭐 누구를 살릴 경황은 없었어요. 그리고 뭐 분위기가 어떻다 그런 것도 파악할 정신 없었어요. 그걸 어떻게 파악을 해?
이거 불 잘못돼갖고 발전소 거기 터지면은 연평 자체가 불바다 된다. 그래서 꽁지가 빠지고 우리 영감 차 타고 오는데 오니까 벌써 이미 빠인 데가 있더라고요.
부서졌잖아요.
등대가 폰 줄 알고 그때 너무 놀래갖고 등대 그게 불빛이 막 따라오는 것 같은 거야. 막 우리를 쏘려고.
눈도 보기 힘들 정도지. 그냥 사람이 살지 않는 것 같았어, 진짜.
이웃분들 많이 피해 보셨어요?
집들도 이웃분들 많이 피해도 받고 전기가 끊기면서 막 꽃게 사업하는 분들도 꽃게들도 다 썩어서 그냥 다 버리고 다 했어요.
그때 연평도 포격전 때 계셨어요, 여기?
예, 제가 그 당시에 근무였었고요. 여기 우리 소방서가 나홀로 소방이라고 저 혼자 근무했었어요. 포소리가 그 당시에는 좀 소리가 틀리더라고요. 케이 나인 소리랑 북에서 쏘는 소리가 소리 자체가 틀려요. 포소리가. 그래갖고 어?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바깥으로 나갔죠. 이제 부두 쪽으로 이렇게 딱 나가니까 그때는 이제 막 쏟아지는, 우리 애들이 일찍 오는 애들이 아닌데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에서 빨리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 층 대기실에다가 이불로 이렇게 덮어놨어요. 그냥 이불로 이렇게 애들 셋, 애, 아들만 셋인데 이렇게 이불로 덮어놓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바깥에 나, 나가서 이제 상황, 상황 주시하고 하면서 이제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하늘만 이렇게 쳐다봤어요. 이제 저쪽으로, 북쪽으로. 그러니까 그냥 막 그냥 비 오듯이 그냥 쏟아지는 거야.
그래갖고 이렇게 죽는구나라고 그때 생각했죠.
아, 그 정도로 많이 쏟아졌어요, 비가?
예.
아, 현재 곳곳에서 지금 화재 중이며 연평도 지금 피해 상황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연평도는 지금 연기로 꽉 둘러싸여져 있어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지금 정확히 파악하기 힘든 상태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다 끝났을 때는 또 이제 불 끄러 저는 또 나갔죠, 이제.
근데 포탄이 이렇게 쏟아지는데 두렵진 않으셨어요?
두렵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그냥 뭐 일단은 뭐 불을 꺼야 되겠다. 그 생각만 했지 뭐 두려워서 뭐, 뭐 그런 건 없고, 주민들은 대피해 있어도 이제 저희들은 이제 화재 진압 해러 나가야 되니까 계속 이제.
음. 여기가 지금 포격전 때 포격을 맞은 곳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백칠십 발 중에 민가가 있는 곳에 직접 타격을 받은 곳이 일곱 군데예요. 그 중에 이제 한 곳입니다.
저렇게 가스통 같은 것도 있는데 이거 터졌으면 또 진짜 큰일 날.
네네네. 어, 예. 그 당시에 이제 특히 그 연평도 주택들은 화재에 굉장히 취약했었죠. 초겨울이 막 시작되기 직전이니까 기름이 그 탱크에 가득가득 차 있었고, 포탄이 떨어진 집에서 옆집으로 계속 옮겨 붙어가지고 이렇게 화재로 인한 소실된 건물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여기가 안보교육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곳이에요?
네. 아, 지금 이제 실내 공간으로 이제 들어오셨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연평부대에 근무했던 해병들인데 열심히 전투 준비를 해서 피해를 최소화시킨 손병문 중사라든가 전지호 상병 같은 경우는 주민들 다 대피를 도, 도와가지고 인명피해를 최소화시켰다고 그래서, 특히 전지호 상병 같은 경우는 그 주민 대피 과정에서 부상도 당한 해병입니다.
아, 부상도 당했어요?
그리고 여기 박영덕 군무원은 그 당시에 폭발물 처리반에 근무하는 군무원이었습니다. 북한에서 공격한 백칠십 발의 포탄 중에는 불발탄이 상당히 많았었어요. 산 곳곳, 마을, 바닷가 불발탄 처리 열심히 하고 났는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 집이 저렇게, 어, 피폭돼 있었어요. 자기 집 피폭된 것도 모르고 불발탄 처리 열심히 하셨다고 이렇게 사진이 있습니다. 연평부대원이 그 당시 한 천이백 명의 해병이 연평도를 지키고 있었는데 부대장 이하 여러 그 장병들이 한 명 한 명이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나마 피해가 최소화됐던 것 같습니다.
늘 감사하죠. 만약에 해병대가 없었으면 여기 주민들도 없었을 거다 생각을 하니까.
든든하죠. 전방에 군인들이 없으면 얼마나 불안에 떨겠어요, 다들.
아니, 군인이 있으니까 저희가 마음이 살죠. 만약에 군인 없다 봐요. 불안해서 못 살아요. 그나마 더 든든하게 요소요소에서 지켜주니까 사는 거예요. 지켜주니까.
연평도를 지키고 있는 연평도 해병대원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건강했으면 좋겠고 우리 연평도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항상 감사함을 느낍니다.